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들 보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같이 배워볼 표현도 일단은 그 경유지에서 활용할 수 있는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일단 한글로 하게 되면 뭐냐면은 오늘 배울 표현 그 몇 번 게이트로 가면 되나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 시, 실제 경험인데 저는 이제 인천에서 홍콩으로 넘어와서 홍콩에서 경유 한 여섯 시간 정도 하고 어 그 대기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뉴욕으로 넘어왔었거든요. 근데 그 출구 있잖아요. 처음에 이제 제가 쉴 때 아무래도 뭐 오래 쉬어야 되니까는 그 게이트라든가 gate number라든가 아니면은 그 뭐야 boarding 시간, 탑승 수속 언제 시작되는지 그런 걸 일단 다 물어봤었거든요. 그래 다 물어봐 놓고 탑승 게이트가 처음에 제가 들은 게 십팔 번으로 들었어요. 그다음에 이제 친구랑 같이 야 십팔 번이란다, 이따 이따 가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웬걸 혹시나 하고 이제 또 혹 진짜 혹시나 하는 바람에, 바람에 화장실 갔다 오는 길에 한 번 더 물어봤었거든요. 그 다른 info desk에서 웬걸 사 번이라는 거예요. Really? 하면서 제가 물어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아무래도 비행이다 보니까는 그, 어, 스케줄에 따라서 좀 이렇게 변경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묻고 너무 이렇게, 이렇게 안심하고 있지 마시고, 특히나 좀 이렇게 대기 시간이 기신 분들은 또 한 시간에 한 번씩 또 전광판이 업데이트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 어쨌거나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표현 일단은 뭘 준비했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몇 번 게이트로 가면 되나 정도 표현이고요. 제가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몇 번 게이트로 가야 되나요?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Excuse me, can I ask you something? Um, so uh, my flight number is 뭐 C X 뭐 four two four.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오늘의 문장에서 키워드는 그 누가 뭐래도 그 어떤 그 출구, 즉 어떤 게이트로 아, 정도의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지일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뭐 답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which gate라고 제가 써놨죠. Which gate. W H I C H G A T E. 그래서 which gate를 썼는데요. 말 그대로 그 게이트가 다양하잖아요. 뭐 gate number one, gate number two부터 해서 바바바바바 뭐 gate number 뭐 twenty-four 막 이런 식으로 많으니까 그 다양한 게이트 중에서 어떤 게이트인지 물어보기 위해서 의문사 which에 도움받아서 which gate라고 우리가 앞에 일단 써봤다라는 거 핵심 한 개 잡았고요. 두 번째는 그 이러한 게이트로 어떤 게이트로 내가 가야 하는지 일단 우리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동사 해야 한다 정도의 뉘앙스를 주는 쪼동사 should, S H O U L D 너무 많이 도움 받을 거고, 어디 어디로 가다라고 할 때 동사 go 쓰죠. Go to 어디 어디 어디잖아요. 그래서 go to 오늘은 which gate니까 전치사 to까지 오늘 같이 붙여서 한번 쭉 이어보자고요. 그리고 물어봐야 되니까는 I should go to, 내가 어디로 가야 한다가 아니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물어봐야 되니까 Should 앞으로 싹 빼서 should I go to, should I go to 이런 식으로까지 한번 쉽게 바꿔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Should I go to까지만 쓰면은 내가 어디로 가야 합니까 잖아요. 근데 오늘은 물어봐야 되는 게 어떤 게이트로 가야 하는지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which gate 부분은 앞으로 쑥 빼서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이렇게 오늘의 문성이 완성이 되는 거지요. 뭐 여러분 이해하시는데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죠. 여러분 감 떨어지기 전에 곧바로 제 한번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아까처럼 또 이렇게 하면서 이게 제 비행기 넘버예요. So this is my flight number. What the flight number is 뭐 뭐 뭐 뭐 뭐 뭐 뭐. 그런데 어디로, 어떤 게이트로, 어떤 출구로 which gate 제가 가야 합니까? Should I go to? 어떤 게이트로 which gate 제가 가야 되나요? Should I go to? 합쳐서 해볼까요? 제가 어디로 가야 되니까요? 이거 제 표 이거 보여드리면서 이거 제 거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니까요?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겠습니다. 그럼 뭐, 뭐 your gate number is 뭐 뭐 뭐 이런 식으로 체크한 다음에 말씀해 주실 거예요. 까먹지 마시고 꼭 적어서 절대로, 특히 처음 타신 분들 절대로 이런 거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모르면 묻는 거예요. 아시겠죠? 안전하게 또 이렇게 정확한 비행기 타고 잘 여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응용하는 방법 그리고 자세한 발음 팁 같은 거는 바로 이어지는 강의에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바로 뵐게요. 자, 전대건입니다. 앞에 대표 강의 잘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들어보셨죠? 오늘 우리 배우고 있는 표현, 같이 배워보고 있는 표현 뭔가요? 그렇지? 그 제가 어떤 게이트로 가야 돼요? 어떤 게이트로 가야 됩니까? 정도의 표현, 또 공항에서 활용할 수 있는 표현 배워보고 있죠. 발음 잡고 어떻게 응용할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일단은 그 앞부분에 어떤 게이트로 정도까지 일단 제가 임의로 잘라놨죠. Which gate? Which gate 이렇게 일단 잘라놨어요. 이 부분 뭐 일단 발음도 잡자면은 크게 발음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그냥 우리 발음 나는 대로, 우리가 듣는 대로 which gate, which gate, which gate 이렇게 발음하시면은 뭐 크게 어려운 부분 없을 것 같아요. Which gate 이렇게 발음 챙겨가시고요. 뒷부분에 이제 제가 가야 합니까 정도의 뉘앙스, 이 부분은 조금 우리가 발음을 신경 쓸 필요 있을 것 같은데요. 조동사 should로 시작을 하죠. Should I go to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should I가 연음되면은 should I, should I 이렇게 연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잡아가세요. Should I 굳이 한국말로 적자면은 should I, should I 정도로 되거나 should I가 어떻게 should I까지 발음이 되노? 되니까 문제죠. Should I, should I 이렇게 챙겨가시고 가다라고 할 때 go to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발음하지 마시고 go to, go to 이렇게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Go to, go가 아니고 약간 o, o 모음 이렇게 나서 go to. 그래서 여기까지 합쳐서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이렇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음 제가 다시 한번 흡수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팁 드린 거 흡수해서 제가 다시 한번 영어로 뱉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어, 어떤 게이트로 which gate, which gate 제가 가야 할까요? Should I go to? Should I go to? 이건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당연히 제 표, 표, 그 뭐야, boarding pass 표 보여주면서, 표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information center에서 물어볼 수 있겠죠. Which gate should I go to? Which gate should I go to? 챙겨가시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which 뒤에 gate처럼 이 명사 표현 넣으셔서 which 명사 should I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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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뉘앙스를 전할 수 있냐면은 말 그대로 어떤 명사를 제가 동사해야 할까요? 정도의 뉘앙스가 되겠거든요. 어떤 명사를 제가 동사해야 됩니까? 이런 뉘앙스가 될 것 같은데요. 예문으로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가야 돼요. 일단 가야 되는데 특히 이제 해외 나가면 저도 특히 그랬던 게 좀 방향치거든요. I have no sense of direction. 저는 방향 감각이 좀 없어요. 진짜 길치 좀 심하거든요. 여기로 가야 될지 여기로 가야 될지 일단 이 길은 맞는데 이 street은 맞는데 이 길로 가야 될지 이 길로 가야 될지 아니면은 뭐 street도 내가 잘못 봐서 여기로 가야 되는지 여기로 가야 되는지 도통 감이 안 올 때가 있잖아요. 요랬을 때 우리 말하는 게 나 여기 가요. I'm going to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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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근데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방향 정도의 뉘앙스 direction이라는 명사가 있잖아요. 가 넣어서 which direction should I go? 그죠? Which direction should I go? 이런 식으로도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음식집 갔어요. 맛집이라 해서 크, 이거 맛있다 카더라 하고 이제 블로그에서 찾은 거죠. 해외 맛집, 뉴욕 맛집 크 갔죠. 근데 처음 간 거예요. 그랬을 때 어, 뭐 무슨 맛 제가 먹어보면 좋을까요? 이런 식으로 그 직원분한테 제가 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어떤 맛이라던가 이런 뉘앙스 주는 명사 flavor가 있거든요. flavor. 요놈만 넣으시고 무언가를 먹어보다 시도해보다라고 할 때 동사 try가 있잖아요. 바로 따다다 넣어서 which flavor should I try? Which flavor should I try? This is the first time here. 제가 여기 처음 와서 그러는데요. Which flavor should I try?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한 개만 더 해보면은 어, 뭐 샐러드 같은 거 전문점에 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키는 이 샐러드에는 뭐 어떤 그 드레싱, 말 그대로 드레싱, 드레싱, 말 그대로 그 드레싱이 그 맛있을지 좋을지 그런 것도 우리가 의견을 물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which dressing should I try for my salad? Which dressing should I try for my salad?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그래서 요거 표현들 요거 말고도 제가 또 몇 개 더 제시해 놨죠. 그것도 잘 챙겨가시고 아 이런 식으로 내가 여행 중에 쓰면은 좋겠다라고 싶은 싶은 문장도 직접 만들어 보시고 입으로 또 털어보시면은 좋은 공부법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 문장은 Which gate should I go to? 요거였고요. 아시겠죠? 잘 챙겨가시고 어, 여기도 제가 공항에서 어, which gate should I go to라는 표현을 직접 한번 써봤거든요. 홍콩 공항에 제가 있, 있을 때 대기하는 동안에 그거 영상 바로 뒤에 보실 테니까는 또 그것도 잘 보시면서 아, 요렇게 요렇게도 써먹는구나 라고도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아, 지금 홍콩 국제공항이거든요. I'm at Hong Kong International Airport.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그거 뭐야, 뉴욕으로 이제 갈아타야 되는데 몇 시에 boarding 이제 시작하는지 좀 물어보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이번 강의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줄 서가지고 한번 물어보고요. 몇 시인지 물어보고 그다음에 게이트도 몇 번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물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Hi, can I ask you something?
Yes.
So this is my flight number C X eight four six. Uh, so which gate?
Gate code. Gate code.
Which gate should I go to?
The gate number four.
Gate number four.
Number four.
Really?
Yes. In this moment, yes. You also can double check with the board later.
Yes.
Around five o'clock, double check once again. See that they will change or not.
Ah, okay, I see.
Anything else I can help you?
Thanks a lot. It's okay.
Good journey.
Thank you.
Bye.